여기 선까지 다 죽여놨네요. 여기 선까지 딱 죽여놨네. 우리 파월장 끝날 때 올라갈 거라고 했는데 역시나 이렇게 갔네요. 하지만 저는 여기서 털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안 올라가길래 여기서 익절을 했는데 여기까지 올라갔네요. 그리고 여기서 숏을 쳤는데 여기서 익절을 못하고 물려서 여기에 걸려 있습니다. 이게 또 물렸습니다. 일단은 저는 예측을 했지만은 트레이딩은 물렸고요. 예측은 참 잘 됐네요. 예측은 참 잘 됐어요. 좀 이번에는 급박하게 움직였네요. 천천히 이렇게 갈 줄 알았더니 급하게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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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찍어버렸네요, 그냥. 자, 이제 요거 지우고 한번 볼게요. 일단 올 레버러지는 깨끗합니다. 설명 드릴 게 없어요. 깨끗해요. 위아래로 정말 깨끗해요. 깨끗함 그 자체예요. 이게 지금 다 터졌어요. 지금 요 위에까지 싹 다 터져가지고 선을 그릴 수가 없네요. 지금 선을 지금 그리기가 애매모호합니다. 지금 박살이 났어요. 일단 위아래로 다 털렸죠. 추가로 상승할 명분도 없고 추가 여기서 하락할 명분도 그닥 없어요. 청산맵상에서는 아마 횡보를 하지 않을까. 그냥 쭉 그냥 주룩쭉쭉쭉쭉 내리지 않을까요? 나의 바람인가? 제가 지금 여기 물려 있거든요. 22,100에 여기 물려서 여기서 익절하려고 그랬는데 안 됐어요. 일단은 4, 2, 1, 400, 2, 1, 400선? 2, 1, 400선? 많이 내려오면 여기까지 내려오는데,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하기엔 좀 그렇고, 2, 1, 800, 2, 1, 800, 2, 1, 800선? 900선? 800선까지 내려오려나?
이번 거는 좀, 올레버러지가 다 박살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진짜 모르겠어요. 알 수가 없네요, 지금. 좀. 이게 뭘 어떻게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걸 부시러 내려온다? 에이, 설마. 설마요. 그러기에 명분이 너무 부족합니다. 이걸 부시러? 그것도 아닐 것 같고. 아마 위아래로 뭔가 쌓이기 전까지는 기다리지 않을까 싶어요. 기다리지 않을까 싶고, 지지부진하게 그냥 좀 지지부진할 것 같긴 한데, 200까지? 나의 바람인가? 이건? 이건 제가 지금 여기 물려있기 때문에 저의 바람일 수 있습니다. 이게 오늘 좀 탈출도 하고 이렇게 잘 됐는데, 탈출도 하고 잘 됐는데 또 물렸습니다. 원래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익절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오를 줄 몰랐어요. 여기 찍고 내려갈 줄 알았지. 근데 물렸어요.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이렇게 올라왔죠. 조종이 어떻게 그려질지 모르겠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이건 믿지 마세요. 이거 지금 예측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지금 예측할 수 있는 게 근거 자료들이 지금 다 이게 없어져가지고 없어졌어요. 이거 지금 영영이야. 없어져서 어떻게 해드릴 말이 없네요 지금. 단기적인 조종? 조종이나 이렇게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저번에 그려놨던 그 좀 선대로 좀 잘 움직여줬고, 예측을 저렇게 좀 잘 하니까 트레이딩 하면서 돈을 많이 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 가질 수도 있는데요. 실상 그렇지 않습니다. 오늘 익절하고 탈출 잘 하긴 했는데 또 물렸어요. 또 물렸어요. 또 물렸어요.
아무튼 <laughs> 어렵네요. 어렵네. BJ 파월 형님 어렵네요. 그렇게 됐고요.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오늘은 별거 없습니다. 별거 없습니다. 지금 뭐 올릴 명분도 없고 내릴 명분도 없고, 이럴 때 좀 내려가긴 해요. 왜냐면은 위아래로 안 걸리니까 내려가지고 뭔가 좀 걸리게끔. 왜냐면 파는 게 더 쉽거든요. 이렇게 사서 올리는 거는 되게 어려운데 사는 것보다 파는 게 쉽거든요. 내리는 게 더 쉬워서 올리는 건 어려워도 내리는 건 쉽기 때문에 내려서 뭔가 이렇게 운동 방향을 만들어 가지고 또 뭔가가 걸리게끔 만드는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보통 이럴 때는 좀 내려갈 때가 좀 있긴 합니다. 근데 이러고 올라갈 수도 있어가지고 조정받고 또 올라갈 수도 있어가지고 제발 안 올랐으면 좋겠네요. 물려서. 또 기도 메타가 돼버렸네. 아, 머리 아프네. 아무튼 이거 오늘 이 선대로 좀 이렇게 내려가 줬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예, 이거는 지표랑 지금 관계가 없어가지고 그냥 그려놓은 거예요. 제가 그냥 이렇게 조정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그려놓은 거고, 지금 현 상황에서는 지금 올레버러지 상에서 뭔가 근거가 될 만한 거는 있지가 않습니다, 지금. 아무튼 청산맵이랑 이런 거 봐도 확실히 트레이딩은 쉽지가 않아요. 트레이딩 자체는. 왜냐면 그거 자체를 좀 많이 믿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심리를 흔들어 버리니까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좀 그런 심리에서 좀 안 흔들려서 좀 잘 좋은 트레이딩을 좀 보여드리고 싶네요. 이제 타점을 잘 잡았어요. 여기서 여기 딱 솟을 때 여기 딱 잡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익절을 못 해가지고 망가졌어요. 여기서 익절 못 해가지고 망가진 거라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익절 빨리 탁 했었어야 되는데 아깝네요. 아쉽네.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거 바로 또 올려드릴게요.